그리고 저는 산화질소 하나만 알아봤어요. 네, 처음에 이제 지금 뮤노겐이 산화질소라는 저 항목하고 거의 매칭이 되잖아요. 그래서 산화질소를 이야기를 해야 뮤노겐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저는 산화질소가 뭔지를 조금 공부를 해봤습니다. 산화질소는 건강한 사람들은 체내에서 만들어지는 항노화 물질이에요. 그래서 운동하고 음식 섭취만으로도 몸에서 생성이 되는데 그거는 이제 건강한 사람 기준. 그리고 운동과 건강한 음식을 잘 섭취하는 사람들의 기준인 거죠. 그리고 어릴 때는 또 이제 잘 생성이 되지만 나이가 들면 생성이 줄어든다라고 아까도 계속 들었습니다. 그리고 산화질소가 아까 그 차별 리더님이 보여주셨던 그 박사님 있잖아요. 네, 그분이 산화질소 생성 관련해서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이제 논문을 내셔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98년도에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산화질소는 질소와 산소의 결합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NO라고 표기가 돼요. 산화질소가 우리 몸에 부족할 때에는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 왜 부족했을 때 어떤 상황들이 생기는지 보여요. 일단 혈관이 이렇게 좀 쫀쫀해야 우리 혈관이 건강한 건데 그 탄력성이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혈관이 건강했을 때 혈관이 팽창되면서 혈액을 꽉 채우고요. 그게 줄어들면서 그 압력으로 혈액을 뿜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혈관이 건강하지 않으면 그 기능이 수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채우고 뿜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 끝에 있는 여기 손끝 발끝에서 심장 일 제대로 안 합니까? 네, 혈액 보내주세요. 빨리 보내세요. 그러니까 나 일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하면서 네, 계속 재촉을 하니까 얘는 혈액이 안 갔나 보다. 더 많이 보내고 더 강한 압력으로 뿜어야겠네 하니까 그때 생기는 게 고혈압인 거고요. 정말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터지는 거예요. 나 이제 못해! 그리고 뻥 터지면 그때 이제 뇌출혈이나 심혈관 질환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혈액이 이완과 수축이 제대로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이제 수축 상태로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펼쳐져서 커져서 혈액이 채워져야 되는데 안 되고 뿜은 상태로 조금 줄어들어 있을 때 그때 생기는 게 뇌졸중과 심장 발작이래요. 보시면 여기 그림 보시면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경동맥 절단면인데요.
지금 저는 이제 40대니까 이제 제 혈관 모습이 보이는 거죠. 네. 거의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제 혈관에 피가 통할 수 있는 구멍이 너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이 제대로 전달이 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어서 이제 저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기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아까 막 얘기했던 피떡도 안에 없어야 되고, 그리고 혈관을 잘 탄력성 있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산화질소는요, 40대부터 급감한다 그랬잖아요. 이제 20대는 약 100% 정도, 우리 채연 리더님은 한 100% 정도의 산화질소를 몸에서 이제 생성해내고 있다면, 이제 저는 이제 50%밖에 안 되니까 우리는 더 빨리 챙겨 먹어야 된다. 50%대 먹어도 이미 좀 늦다. 예, 젊을 때 먹어야 된다. 그리고 산화질소는 그때 이제 봉피디님이 예전에 강의하셨던 거 봤을 때 이제 그 남편분께 밤에 드린다고 주무시기 전에, 그래서 왜 자기 전에 먹을까를 또 찾아봤는데 산화질소는 이제 활동과 식사를 통해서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밤에는 활동이나 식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산화질소가 부족할 수 있대요. 그래서 예, 근데 이것 또한 건강한 사람 기준이에요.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낮에 깨있을 때도 산화질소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모든 조건은 다 내가 건강한 사람 기준이니까 그렇지 않다면 일단 어느 정도 다 부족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산화질소는 아예 그냥 혈관 그 자체다. 아까 저도 이제 자료 찾아볼 때 차별 리더님이 보여주셨던 그 온몸에 관련된 걸 다 봤거든요. 다 봤었는데, 일단은 이 뮤노겐을 제대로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냥 좀 한 가지 부분에 제대로 포커스를 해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산화질소는 곧 혈관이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했어요. 혈관 내피에서 분비돼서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천연 물질이잖아요. 근데 이 그림 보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NO가 산화질소였잖아요. 그래서 앞에 조금 좁았던 그 혈관을 저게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산화질소, 저렇게 역할을 한다. 땡겨줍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확장되는 거죠. 그럼 산화질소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일단 혈관 내 근육을 좀 말랑말랑하게 도와줘요. 그러니까 산화질소들이 위아래로 쭉 당겨도 당겨지는 거예요. 힘들어요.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것들이 참 고마운 것 같아요. 자, 저렇게 혈관을 쭉 당겨주니까 앞서서 보셨던 그 정말 곱이 가득 찬 곱창 같은 우리 혈관들, 거기 자체를 또 늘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혈액이 순환하기가 좋아지고 그러면서 혈압이 조절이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혈액이 잘 순환이 되니까 심혈관 질환이 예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산화질소는 혈관 그 벽 안쪽에 있는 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해서 염증을 감소시켜줍니다. 그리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산화질소는 혈액 내 산소 운반을 도와준대요. 우리 제품 중에 혈액 내 산소 운반 도와주는 거 기억나시죠? 산소 빡 주는 거. 그 빨간물. 그래서 액티바이즈하고 뮤노겐하고 같이 혼합해서 드시면 좋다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네. 뭔가 얘는 늘려주고 산소 빡 넣어주니까 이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죠. 혈액 내 산소 운반을 도와준다는 거는 정말 중요한 일이거든요. 적혈구가 같이 산소하고 잘 운반이 돼서 걔가 세포에 산소를 전달해 줘야 되기 때문에 적혈구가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산소가 없으면 자기는 일을 열심히 하는데 세포한테 갖다 줄 게 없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산소 운반 도와주면서 혈액이 조직과 세포로 적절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체 각 부분에 산소가 충분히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기능 개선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 생식기에 굉장히 많은 혈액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거기까지도 혈액을 주기 때문에 성기능이 개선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천연 비아그라라는 얘기도 봤었어요. 막 검색해 보다 보니까 천연 비아그라, 산화질소 이렇게까지도 표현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저 목적보다는 우리는 건강으로 <laughs> 드셔야 되니까. 그래서 그 원광대학교 의대에 있는 교수님이 산화질소는 잠들어 있는 동안에 생성이 최저 수준에 이른다. 그래서 L-아르기닌과 L-시트룰린, 아미노산 복합제랑 항산화제인 비타민 C와 비타민 E, 엽산 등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시키는 영양분을 섭취할 것 했는데 L-아르기닌, 시트룰린 다 들어있죠. 그리고 엽산 들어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C와 E는 없지만 우리 다른 PM 제품들로 충분히 섭취하고 있으니까 우리 이 제품만 드셔도 산화질소라는 거를 충분히 전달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 뮤노겐 캡슐 된 게 조금 특이했었거든요. 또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또 가루보다는 캡슐이 편리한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뮤노겐 캡슐은 식물 추출 원료로 만든 캡슐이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되고, 그리고 운동량을 폭발시키는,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줍니다. 그리고 운동선수들은 정말 격하게 막 운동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체내 산소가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뮤노겐, 액티바이즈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주면 좋고요. 그래서 운동 능력이 향상이 되기 때문에 운동하기 1시간 전에 섭취해 주시면 좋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있으면 3종하고 뮤노겐 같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액티바이즈와 맨플러스 함께 혼합 섭취하시면 더 강한 에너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분명 본사에서 이렇게 혼합 섭취를 공개적으로 얘기하신 거면 이거는 정말 그들의 시너지가 확실하다라고 알기 때문에 저렇게 공식적으로 혼합 섭취하시면 더 좋아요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좀 공유를 해주셔도 좋겠습니다.